아니, 자리 바꾸기 찬스 없냐고. 제가 뭐 실수했나요?
아니.
아,
아 저분, 저분 때문에.
네.
<laughs>
죄송합니다.
역대 고수님을 모셔서 첫 번째 비결을 듣기까지의 시간이 있잖아요. 음. 보통의 시간보다 한 두세 배는 더 걸리는 것 같다는 걸 느낍니다.
굉장히 질문들이.
네.
자, 그럼 보다 효과적으로 응원을 배우기 위해 옷을 다 같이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아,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요?
아, 저희가 드디어 이렇게 의상을 갈아입고 왔는데
어,
다리 그렇게 할래? 다리 그렇게 하지 마.
아니, 요염하게 그렇게 하지 마요.
다리 그렇게 하지 마.
야! 아무래도 저에 비해서 여장을 좀 덜 해보셨기 때문에 기본 자세는 이겁니다.
아, 그렇게 있어야 돼요?
아, 그래요? 좀 다리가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근데 항상 응원을 할 때 이렇게 의상을 이런 식으로 갖춰서 입어야 되나요?
음, 왜 그러냐면 저희가 경기장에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좀 더 화려한 컬러랑 조금 더 짧은 의상을 많이 입고 있어요.
음. 저희 중에 응원 복장이 좀 잘 어울린다. 가장 잘 어울리는
혜성 씨요.
어, 저요?
네.
어?
다리가 너무 예뻐요.
다리가 이쁘고 몸매가 또 이쁘고.
가늘죠.
가장 이 의상과
아니, 저는요 좀 특별히 좀 올려 입었거든요. 짧게 보이기 위해서.
음.
아, 어쩐지 각선미가 남달랐어.
어, 짧게 입어도 되는구나.
어, 둘이 잘 어울린다.
음, 놀, 노출증.
첫 번째 비법을 공개해 주시죠.
각을 알면 응원이 보인다.
응원 동작은 가장 중요한 게 각이에요. 팔 각도. 저희도 단체로 공연을 하기 때문에 네, 더 크게 보이려고 각을 잘 맞춰요.
그렇죠. 분모를 맞추고. 음.
저희도 사실 예전에 동작, 안무 동작 같은 것도 각 다 맞추고 좀만 내려도 안 되고 막 그렇게 연습을 하거든요.
다 맞추고 딱딱
그러니까 딱딱이죠.
어, 쫙쫙 뻗어야 돼.
딱딱이죠. 완전 딱딱이죠.
짝짝 뻗고 끝에서 끝에서
완전 딱딱이죠.
맞습니다.
오, 좋아, 좋아.
완전 딱딱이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조금 대형을 넓게 서볼게요.
그럴까요?
네. 어떻게 two two two로 할까 아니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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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삼.
정말 삼삼하네요.
삼, 삼.
오늘 김동완 씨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네.
야, 우리가 삼삼이라고. 아, 이 자식들 오해하는 거야, 너희들.
자,
오른손 먼저 할게요.
네.
타원을 그려서 팔꿈치부터 가서 뻗으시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아, 그냥 뻗는 게 아니고.
네.
돌려서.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자, 그 다음에는 오른쪽 사십오 도로 뻗으실 텐데요.
네. 네.
팔꿈치로 사십오 도를 먼저 올리신 후 뻗으신 거예요. 아까와 같이.
One,
One, two, three. 자, 반대손. One, two, three. One, two, three.
팔이 너무 나, 나.
동완이 손이 이상하잖아.
야, 팔이 낮다니까 너 펴야지.
쫙 피라고 손, 손, 손.
바닥이 보이면 안 되고 손 날로 이렇게 뻗으셔야 돼요.
그래.
손 날까지 일자가 되시는 거예요.
오늘 처음 손잡았네요.
김동완 씨와 저희 오늘 처음 손잡았네요.
틀린 거지, 지금. 일부러, 일부러 틀린 거지.
자, 양손 해볼게요. One, two, three.
One,
일부러 틀리지 마, 너.
One.
아, 계속 잘하면서, 잘하면서 계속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틀리면 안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왜? 나 잘 모르겠어서.
뭘 몰라, 이거를 쉬운 거를.
밑에는 쉬우니까 양손 같이 할게요.
어, 네.
시작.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어, 이거 우리 춤에도 많이 나오는.
했을 때 손끝에 힘 주세요.
네.
근데 손이 이러면 더 예쁘지 않을까요?
어, 이게 그것도 괜찮은데?
아니,
이게 one, two, three.
네, 멤버들 의견을 수렴해 주세요.
너무 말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너무 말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문이 터져서요.
아, 그러네. 팔꿈치부터 사십오 도 만든 뒤에 뻗으세요. 다시 내리고 이렇게 했을 때 백팔십 도가 되는 거예요.
백칠십육 도 정도도 괜찮지, 괜찮죠?
반대 대각선. 하나, 둘, 셋. 자,
아랫소리 나죠.
아, 네.
너, 너도 일부러 틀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전 진짜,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니, 자, 춤 잘 추면서 일부러 손 이렇게 내리는 아니지?
아니, 이게 틀릴 수도 있죠.
어, 근데 저는 왜 이 손이 이게
지아, 너도 오늘 손 처음 잡았지?
네. 이거요? 아, 앤디 씨가 지금 엄지손, 손, 손, 엄, 엄지손가락이 안, 안 떨어지는 거.
잡아드려.
근데 저도 엄지가 정말로 이게 이렇게 돼요.
아니, 저는
이렇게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이거 상관없는 건가요?
예, 항상 이렇게 붙여요.
야, 다들 이렇게 쉬운 거 배워서 다 틀리네.
안 돼요.
야, 이거 다 쉬운 건데 지금.
아니, 난 안 돼요.
아니에요. 어?
야, 우리가 설마 어? 선생님 손 한번 잡아보려고 일부러 틀리겠냐?
진짜 안 펴져요.
이렇게.
야, 이렇게 쉬운 거를.
안 돼, 안 돼.
너 얼굴 왜 웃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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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펴지잖아, 나. 알지?
야,
자.
진도. 네.
죄송한데 손 좀. 죄송한데 손.
야, 빨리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부끄러워서
저기 몽둥이 해야 돼, 몽둥이.
저희 또 치어리더에 중요한 건 이제 발차기.
발차기.
네, 발차기를 배워볼 텐데요. 자, 왼발 앞으로, 오른발 구십 도로 쭉 뻗으세요.
아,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
아, 요즘 발레인데 또.
네.
아.
자, 발끝을 세우지 마시고 내리세요.
포인. 어, 이거 포인이에요, 포인?
어, 포인, 포인 전문이에요.
포인. 제가 포인은 진짜 보세요.
포인 전문. 진짜 포인 전문.
보세요.
발레를 하셔가지고.
시작. One, two, three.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어.
포인 되게 잘 이거 도움이, 되, 도움이 되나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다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이번에 하이킥 차볼게요.
하이킥이요?
네. 일자로 쭉 올리세요.
오.
일자로 쭉 올리세요.
오.
그걸 어떻게 해요?
자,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앞, 앞, 사십오 도, 사십오 도 해볼게요.
예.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오, 시스타 같아.
이거 하시면 엉덩이 다음날 뭉치세요.
진짜요?
저는 여기가 지금 아픈데요.
한 번씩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뭐, 뭐예요, 뭐예요?
처음에 구십 도 하시고 그다음 하이킥 갈게요. 시작.
또 포인.
하나.
아니, 구십 도. 어? 왜 이렇게 열심히 오늘?
야, 껄렁껄렁거리지 마.
구십 도 하고 구십 도 하고 그다음에 하이킥.
아닌 거 아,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오른쪽.
Three, two, 사십오 도, 사십오 도. 둘, 셋, 넷.
아까 배운 대로 했어요. 좀 남, 남성스럽게도.
전진 씨 한번 해보세요.
야, 보여줘, 보여줘. 남성스러운 거.
아니, 여성 응원단이고 남자니까.
One, two, two, one, two, three, four.
따, 빠, 따, 따, 따. 아, 안 되겠다. 아, 되겠다. 진짜.
동안하다가.
이제 뭐 기본적인 동작이니까.
아, 진짜 제대로 해봐, 제대로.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셋, 넷.
오, 좋아. 좋아. 어, 힘나.
좋아.
어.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진짜 너무 힘나요.
딱 자, 이제 다 하고.
제일 낫다 하는 멤버가 어떤.
동완 씨요.
와.
발끝 포인도 잘하셨고.
어, 어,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와. Kim Dong wan 씨, 예.
쿵, 따.
와, 오, 나 너무 좋다.
아까 그 대열로 서주시고
어떤 삼, 삼으로 쓸까요?
삼.
손만 먼저 해볼게요. 하나, 돌려서 피고 반대로. 하나, 잡고 피고.
아, 하나.
한 번 더.
어, 지금 너무 너무 기분 좋아 보여. 어떡하냐. 혼자서 연습하는데. 나 노래 흥얼, 흥얼거리는 거 처음 봤어요.
오, 육, 칠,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칠. 여기까지 아시겠어요?
네.
에잇 하실 때 안으로 돌리세요. 에잇, 박수, 밖으로 돌려서 피고. 잡아서 하나, 둘, 셋.
아이고.
다리 해볼게요. 다리는 왼발, 가고, 놓고.
왼발.
왼발.
가고.
가고, 놓고. 오른발, 가고, 놓고.
오른발. 놓고.
다시 시작. 왼발, 가고, 놓고, 오른발, 가고, 놓고.
어이구.
가고 놓고.
아, 어렵다, 이거.
스텝이 없어.
스텝이 약간 힘들어.
몸이 왜 이렇게 안 따라가죠?
해봐요, 해봐요.
One, two, three, four. 온다. 온다. 아니, 저희는
아니, 내 몸에!
팔을 아까 했던 거 있죠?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까지 하면서 해볼게요.
네.
다리랑 같이 시작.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나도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그봐.
이게, 이게 뭔가 뭔가
안 되지. 이상하지.
네.
이게 비대칭이네.
천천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Oh my God.
어, 나 안 된다.
이거는 천천히 하면 안 돼.
이게 혜성이 형도 안 돼.
어, 나 안 됐네.
이상해.
멈춰버렸어.
이게 발이 문제 저는 다리가 다리만 다리 다리 알아?
다리만 하면 돼.
그럼 내 거, 내 잠깐만 내 위에 거 줄게요. 다리 거 줘.
난 다리만 하고 너 위에만 해.
어 진짜. One, two, three, four.
따다다다.
아, 이것도 괜찮다.
감독님 이거 편지 이렇게 해주세요. One, two, three, four. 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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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바보들 같아.
나 성공할 거야.
피고 벌려서 주먹.
이거는 이건 정말 자신 있어요.
응.
근데 그 전까지가 문제야.
할 수 있겠어요?
Seven, One, two, three, Five, Seven.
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벌리고.
좋아, 좋아.
Two,
좋아.
잡고.
Five, six,
좋아.
잡고.
Five, six.
나 왜 이렇게 되지?
같이 가고 있어요. 아, 이런 것도 해야 돼, 우리. 어, 이런 거 있잖아.
해야 돼, 배웠으니까 해야지.
그럼. 오.
어렵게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재밌지.
와우.
마지막으로 파노라마를 가르쳐 드릴 텐데요. 잡으세요.
잡아요.
자, 왼발로 뛰시면서 백팔십 도. 오른손 내려서 어깨에서 쭉.
이거, 이거?
그 손을 어깨에서
이 도미노처럼
네.
나가세요.
이게 제일 멋있는 거잖아.
자, 이거를 빨리 하시는 거예요.
빨리 하는 사람 박자 맞춰 두세 바퀴 돌려 상관없죠.
해봐, 어떻게 하시면 돼요?
눈 안 보이게 하지, 눈 안 보이게.
이렇게 하세요.
아, 내가 가시적으로 쳐줘갖고.
자, 이게 앤디 씨부터 시간차로 쭈르륵 가시는 거예요.
해보자. 일로 해보자.
띠.
오케이.
네.
One, two,
띵과 동시에 시작.
잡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오!
되게 잘하셨어요. 네.
그럼 박기량 고수님 다음 비법 공개해 주시죠.
공개해 주세요.
응원은
생활 속에 있다.
아, 이게 무슨
그냥 리듬 응원만 하나로도 응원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댄스 음악이 대중화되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도 영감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음.
근데 이제 안무를 할 때는 저희는 이제 멀리 있는 관중들에게 잘 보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동작도 약간 크게 해야 되고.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동작을 크게 바꿔서.
음.
아, 그러니까 안무를 살짝 좀 변형을 해서 한다는 말씀.
네.
케이팝 응원.
케이팝 응원. 예, 간단히 시범을.
우선 저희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예.
네.
S I S A R System S I S system system system.
와!
와.
참 이상해 정말 strange 이런 적 없었는데 미칠 것 같아 미칠 것 같아 또 네가 네가 보고 싶었어. 너 때문에 그래 먼저 말하긴 싫은데 내 입가에 맴돌아 Loving you,
어, 안무 그대로인데? 난 이건 다 그대로야?
조절이 안 되는 맘 고장나버린 heart 정신 못 차릴 만큼 boy I'm falling in love with you, you. 나 어떻게 널 놓치면 안 돼 사랑한다고
아, 그러니까 이, 아니, 동작 크게 해야 된다잖아. 동작을. 그렇지.
네, 여기는 지금 구회 말을 앞두고 있는 롯데와 두산의 야구 경기장입니다. 김동완 기자님. 아, 지금 육 대 오로 지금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와. 사실 그냥 진짜 어떤 공연을 하는 것처럼.
안무의 그대로죠. 거의.
그대로인데 약간 동작을 크게 하고 조금 더 파워풀하게.
거기서 이제 동작을 크게 한 보다 더 잘 보이기
네.
크게, 크게, 크게 해야죠,
위해서 동작을 크게 크게 <laughs> 만들었는데 저희가 이제 후렴 부분을 배워볼 거예요.
근데 약간 동작을 크게 하면서 섹시하기도 해야 되니까 더 아마 두 배로 힘들 것 같아요.
크게 하는 동작에서 우리 멤버 중에 일가견 있는 친구는 바로 앤디.
아, 그럼요.
오골. 동작 크게 해야 되잖아요.
네.
정신 못 차릴 만큼
One, two, three, four.
아, Three, four.
뭔가 느리잖아. 아, 뭔가 느리잖아.
그대로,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아, 아. 근데 앤디가 골반이 더 오픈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이제
허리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옆구리 터졌어요, 여기. 여기.
앤디 씨 너무 옆에서 옆구리
여기 터졌어요, 여기. 여기.
최선을 다했나 봐요.
자, 우선 제일 중요한 건 골반 돌리기인데요. 골반을 오른쪽으로 돌리세요.
안, Up.
어우,
안,
어우.
Down, Up.
진짜 이런 거 못하는데.
Down, down.
Down,
오른쪽으로 더 가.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섹시하게.
어떻게 입이랑 같이 가요?
내가 그랬어?
오른쪽으로 더 가.
아니,
어, 진짜 봤죠?
자, 그럼 예, 다음 동작.
자, 다시.
예.
자, 팔은 가슴 앞으로. 앞으로 쭉 미세요.
쭉.
가슴부터. 자, 여기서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치세요.
네.
치고 뒤로 셋, 넷.
뒤로. 셋,
치고 뒤로 셋, 넷.
아니, 약간 이런 느낌 맞잖아요. 약간.
너무 힙합이잖아요, 연희 씨는.